매일매일 하나님과 만남의 시간, 칠월 이십사일 매화만시 오신 여러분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도 여러분 평안하셨습니까? 날이 점점 더워지고 있습니다. 비가 오면 좋겠다 이런 생각도 하죠. 오늘 우리 영혼도 이와 같이 더위가 찾아온다면 영적인 말씀이 필요합니다. 오늘 이 시간에도 주의 말씀이 우리의 심령의 더위를 날려버리기를 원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무더위 가운데 하루하루를 힘겹게 이겨내는 우리 모든 믿음의 사람들 주님 축복하여 주시고, 하나님 말씀을 늘 어떠한 상황에서도 붙잡게 도와주시옵소서. 오늘도 주의 말씀이 선포될 때, 들려질 때 나의 말씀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말씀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듣겠나이다. 우리 주 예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오늘 함께 나누실 말씀은 요한계시록 십육 장 일 절에서 십일 절입니다. 하나님의 마지막 심판, 곧 일곱 대접 재앙이 시작을 보여줍니다. 이는 이전의 일곱 나팔 심판보다 더 강력하고 전면적인 하나님의 진노를 나타내며 이 세상의 악을 뿌리채 도려내고 하나님의 정의와 공의를 드러내는 완, 완벽한 행위입니다. 그러나 이 심판의 목적은 단순한 파괴가 아니라 하나님의 통치와 의를 온전히 세우는 일이며, 아직 회개하지 않는 이들을 향한 마지막의 경고이기도 합니다. 일 절입니다. 또 내가 들으니 성전에서 큰 음성이 나서 일곱 천사에게 말하되 너희는 가서 하나님의 진노의 일곱 대접을 땅에 쏟으라 하더라. 오늘 이 본문에서 하나님 어떤 분이십니까? 일곱 천사에게 진노의 대접을 땅에 쏟으라는 그 음성이 신전에, 성전에 나타나 나왔다는 것을 모든 사람이 계획하고 주장하신 이가 하나님이심을 의미합니다. 하나님은 역사와 인류의 심판자로서 천사에게 명하시고 진노를 쏟으심으로 그 뜻을 이루실 것입니다. 진노를 다 쏟아 악을 멸하고 하나님의 의를 온전히 이루 세우실 때까지 멈추지 않으실 것입니다. 삼 절 사 절입니다. 둘째 천사가 그 대접을 바다에 쏟음에 바다가 곧 죽은 자의 피같이 되니 바다 가운데 모든 생물이 죽더라. 셋째 천사가 그 대접을 강, 강과 물 근원에 쏟음에 피가 되더라. 하나님의 심판이 창조세계를 통해 임합니다. 둘째와 셋째 대접의 재앙으로 바다와 강과 물의 근원이 피로 변한 것을 통해 만물의 진정한 주인이 하나님뿐임을 다시 한번 나타내십니다. 하나님은 모든 자연과 만물을 동원하여 뜻을 이루시는 전능하신 분이십니다.
오 절에서 칠 절입니다. 내가 들으니 물을 차지한 천사가 이르되 전에도 계셨고 지금도 계신 거룩하신 이여 이렇게 심판하시니 의로우시도다. 그들이 성도들과 선지자들의 피를 흘렸으므로 그들에게 피를 마시게 하신 것이 합당하나이다 하더라. 또 내가 들으니 제단에, 제단이 말하기를 그러하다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시여 심판하시는, 심판하시는 것이 참되시고 의로우시도다 하더라. 하나님은 성도들이 고통당했던 그때에도 계셨고 최후 심판의 때도 계실 것입니다. 심판의 때가 되면 사람의 에, 되면, 되면 자신의 자녀들에게 고통을 가한 악을 심판하시고 완전한 의를 세우실 것입니다. 의로운 재판관이신 하나님의 심판은 믿음을 의롭게 하며 고통당하는 자녀들의 소망이 되셨습니다. 언젠가 하나님의 모든 억울함을 풀어주실 것이라는 사실을 알기에 우리는 믿음으로 우리의 수고와 눈물을 감수할 수 있습니다. 이 절입니다. 첫째 천사가 가서 그 대접을 땅에 쏟음에 짐승의 표를 받은 사람들과 그 우상에게 경배하는 자들에게 악하고 독한 종기가 나더라. 오늘 이 말씀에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은 뭡니까? 첫째 대접의 재앙은 애굽에서 내렸던 악성 종기의 재앙을 연상케 합니다. 악성 종기가 애굽 사람들에게만 생겼듯이 독종도 하나님을 떠나 짐승을 따르며 우상을 섬긴 이들에게 임합니다. 애굽에 있던 이스라엘 백성이 아무 해를 입지 않았듯이 하나님만을 섬기는 이들은 심판의 재앙을 겪지 않습니다. 계시록의 재앙은 애굽에 내린 열 재앙처럼 두려워할 일이 아니라 환영해야 할 정의 구현이기도 합니다. 팔 절에서 십일 절입니다. 넷째 천사가 그 대접을 해에 쏟음에 해가 전세를 받아 불로 사람들을 태우니 사람들이 크게 태움에 태워진지라 이 재앙들을 행하는 권세를 가지신 하나님의 이름을 비방하며 또 회개하지 아니하고 주께 영광을 돌리지 아니하더라. 또 다섯째 천사가 그 대접을 짐승의 왕좌에 쏟으니 그 나라가 곧 어두워지며 사람들이 아파서 자기의 혀를 깨물고 아픈 것과 종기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하늘의 하나님을 비방하고 그들의 행위를 회개하지 아니하더라. 어떤 이들은 하나님께 심판받아 고통을 받으면서도 하나님을 비방하며 자기 죄를 회개하지 않습니다. 고난을 통해 돌아오기를 바라시는 하나님의 의도와는 정반대의 길로 나아갑니다. 모든 이에게 고난이 유익한 것이 아닙니다. 고난을 통해 하나님을 가까이하고 주의 율례를 배울 수 있는 이들에게만이 이것이 유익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진노는 계획 없는 진노가 아니라 악을 뿌리 뽑기 위한 철저한 정의의 행위입니다. 그날은 반드시 오며 그날엔 회개의 기회도 끝납니다. 오늘 우리는 그 행위를 두려워하며 도망치기보다 회개하고 주님께 돌아와야 할 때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은 재앙이 아니라 구원의 날을 기다립니다. 그날 억울함은 풀리고 고통은 멈추며 정의가 하늘로부터 쏟아질 것입니다. 그날을 바라보며 오늘 회개하고 돌아와 하나님 편에서는 정말 지혜로운 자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 주의 마지막 심판이 얼마나 거룩하고 철저한지 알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세상에 악이 성하고 불의가 판치는 시대지만 주께서 모든 것을 보고 계시며 반드시 정의로 응답하심을 믿습니다. 주여, 저희가 주의 심판을 가볍게 여기지 않게 하시고 오늘 이 시간부터 삶의 방향을 돌이켜 회개의 길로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고난이 유익이 되게 하시고 그 속에 주의 뜻을 분별하게 하옵소서. 억울함을 품기보다 주님의 공의와 때를 신뢰하게 하시고 끝까지 믿음으로 승리하는 자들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심판은 피할 대상이 아니라 우리가 주 안에서 완성되기를 기다리시는 하나님의 계획임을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날이 오기 전 복음을 전하게, 전하게 하시고 주의 길을 예비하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이제 이번 주에 있는 여름 성경학교 주님 인도하여 주시고 여름 행사들이 다 잘 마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 시대 속에서도 하나님 나라가 아, 세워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공동체가 말씀과 성령으로 깨어 복음을 땅끝까지 전파하는 선교적인 교회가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우리 심령이 교만하지 않게 하시고 세상의 가치가 아닌 하나님 말씀 앞에 겸손히 순복하는 삶을 살아가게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삼십팔 주년을 향한 우리의 비전, 여호와를 경외하는 삶을 지혜의 길을, 경외하는 삶으로 지혜의 길을 걷게 하시고 매 순간 주님의 임재가 빽빽한 구름 가운데 임한 것처럼 우리에게 임하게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의 예배 처소가 더욱 경건하게, 견고하게 세워지기를 원합니다. 성전 건축이 하나님 뜻 안에서 진행되고 모든 가정마다 주님의 인도하심과 공급하심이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교회가 영적으로 깊어지고 양적으로 성장하며 실적으로 성숙하며 다음 세대와 이웃에게 믿음의 본이 되는 건강한 공동체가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유재혁, 김혜진 성도의 가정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주님, 주님 앞에 서야 됩니다. 주님 앞에 설 때 그 가정이 온전히 회복할 수 있습니다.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 도우심과 보호하심을 경험하게 하시고 필요 때마다 예비된 손길을 보내주시며 지치, 지치지 않게 도와주시고 건강 주시옵소서. 주님, 이와 같이 귀한 일터의 문을 열어주셨사오니 이제 하나님께 충성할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 되게 하시고 자녀들을 위하여 기도하는 기도하는 어머니 되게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경제적인 어려움을 풀어주시고 남편과의 관계가 회복되게 도와주시며 한 집에서의 그 집안 안에 모든 사람들이 예수를 믿고 온전히 구원에 이르는 축복을 내려 주시옵소서. 유재혁 성도 청주의 일터를 마련할 수 있도록 직장의 길을 열어주시기를 원합니다. 사랑하는 자녀들이 있습니다. 유준이, 유현이, 나은이, 유한이, 주님, 이 영혼들이 하나님 앞에 특별한 사랑을 받게 도와주시고 건강하게 자라게 도와주시며 어떠한 삶이라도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 가정을 주님 지켜보아여 주시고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를 지켜주신 주님 감사합니다. 작은 일에도 은혜를 기억하며 감사하게 하시고 다가올 내일에도 주님을 더욱더 의지하며 살아가게 도와주시옵소서. 우리가 계획하는 모든 일 위에 주님의 뜻이 이루어지게 하시고 주의 나라와 의를 먼저 구하는 삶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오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